이봐, 난 말하고 있다고. You know, I'm just speaking.
또다시 악순환이 되지 않기를 바라니다. 또다시 악순환이 되지 않기를 바라니다. 또다시 악순환이 되지 않기를 바라니다. I'm trying to. 상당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구어 내지는 숙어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숙어? 속어? 비어? 등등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는 건 많이 쓰이는 겁니다. 많이 쓰이는 거. 실제로 아마 그 본토 영어권의 나라에서 본토에서 살아보지 않은 사람이라면 미국인이나 영어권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어느 정도의 수준으로 구사를 할지 잘 모르겠지만 내가 보기에는 어느 정도 그 벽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영어를 아주 잘하는 사람이 영어를 한다고 해서 그걸 다 받아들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많이 쓰이는 구어 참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Don't go too far 이런 거 많이 하고 go for it, go for it 같은 거 많이 하겠죠. Go for it. 여기 보면은 좀 안 좋은 말도 있고 좋은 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섞였습니다. Go for it 같은 거는 뭐 좋은 말에 속하겠죠. 오늘은 그 유명한 leave me alone, leave me alone, leave me alone. 끝. 근데 나 혼자 내버려 둬. 많이 알고 있죠. 나 좀 내버려 둬. 그런 뜻이에요. 나 좀 내버려 둬. Leave me alone 아주 많이 나오는데 leave me alone. 그러니까 날 좀 귀찮게 하지 마. 날 좀 건들지 마. 나 좀 가만히 내버려 둬. 그런 뜻이죠. Leave me alone. 말 그대로 leave me alone. 나 혼자 좀 내버려 둬. 그런 뜻으로 많이 쓰는데, 근데 이게 꼭 나 좀 가만히, 물론 나 좀 가만히 내버려 둬, 귀찮게 좀 하지 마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어떤 상황에 또 쓸 수 있을까요? Leave me alone 이라는 그 표현이 어떤 상황에 또 쓸 수 있을까요? 어떤 상황이냐면 어떤 무서운 존재가, 무서운 존재가 나를 향해서 막 온다고 가정할 때, 예를 들어서 끈 풀린 어떤 사나운 개랄지, 배고픔에 시달린 들짐승이랄지 이런 데를 막 올 때 오지마, 오지마, 저리 가, 저리 가, 오지마 그럴 때도 don't come 쓰겠죠. 막 이렇게 don't come, go away 뭐 이런 거 쓰겠는데, 그런 어떤 무서운 존재들이 나를 향해서 막 올 때 leave me alone 그러면 오지마, 오지마 그런 뜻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미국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 보니까 그 그때 Leave me alone을 쓰더라고요. 그 이 어떤 사람이 정글을 막 혼자 헤매고 있는데 위에서 배고픈 그 독수리, 독수리가 먹을 게 있으니까 이렇게 막 위에서 이렇게 배, 배회하다가 얘한테 올라 그러니까 얘가 그 독수리를 보고 Leave me alone 이라고 딱 얘기하고 그 밑에 해석은 오지 마 그렇게 딱 나오더라고. 그러니까 Leave me alone 이라는 게 그럴 때도 쓰는 거야. 두려움의 존재들이 나한테 다가올 때 오지 마, 저리 가 그런 뜻으로서 날 귀찮게 하지 마. 속뜻은 그거지만 날 건들지 마 이지만 오지 마, 저리 가 라는 뜻을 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어라는 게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게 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leave me alone은 그럴 때 오지 마, 저리 가 라는 뜻도 있다는 거겠지요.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이런 거 많이 나오죠. Leave me alone 같은 경우는 일상회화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Leave me alone, leave me alone. 좀 귀찮게 좀 굴지 마. 그런 게 좀 많이 있었죠. 뭐 give me a break 같은 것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그런 뜻이 될 수 있어요. 좀 그만 좀 해. 뭐 뜻, 뜻도 있고 있지만 give me a break 같은 거 뜻이 워낙 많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까르니아에 나오는 재밌는 것들 중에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지난번에 많이 했었죠. 근데 까르니아 그 게송 막 들으면 맨 끝에 노래가 다 끝나고 나서 아라따 라고 하요. 아라따. 근데 그게 아라따가 왜 아라따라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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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라따. 근데 아, 알겠다라는, 알겠다라는 어떤 이, 이거는 영어에서는 또 다른 의미가 있어요. 알았다는. 근데 여기서는 아, 알았다가 나오니까 알았다, 알았다가 나오니까 알았다, 알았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뭐 그런 게 되겠죠. 계속 마지막에 끝나고 조금 있다가 알았다라고 나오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어. 포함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 알았다가 있습니다. 알았다. 어찌되었든 알았다. 그리고 일본어 발음에 그 쭉 들어보면 가타찌난까 간지라고 해요. 가다찌난까 간지, 가다까나, 가다찌난까 간지라고 아주 스키다따처럼 말, 말이 되죠. 가다찌난까 간지. 이게 보통 간지, 간지가 여기도, 간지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일본 발음에서 온 거 간지를 쓰는 건지 아니면 느낌이라는 뜻이죠. 느낌, 간지, 간지.
느낌, 느낌. 느낌이라는 일본어인데요. 간지. 뭐 한자도 될 수, 한자도 될 수, 동음이어가 될 수는 어쨌든 간에 한자보다는 느낌이라는 뜻으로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어 반야바라밀다 신경 일본어 버전을 듣게 되면 간지, 다이보고 쭉, 쭉 해가지고 거기서도 간지가 나와요. 그러니까 간지가, 간지란 발음이 여러 곳에서 쓰는데 일본 드라마를 봐도 간지는 상, 상당히 많이 써요. 간지. 노래로 쓴 거겠죠. 반야바라밀다에서 나오는 간지를 쓰는지 아니면 카르네아 나오는 간지를 쓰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지는 많이 간지, 간지. 느낌이라는 어떤 간지를 많이 씁니다. 한국어 그대로 하면은 중간 종이가 되겠지만 느낌이라는 뜻의 간지도 많이 씁니다. 간지, 느낌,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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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기분, 감촉. 감자에다가 지써 간지, 간지, 간지로에서 간지로. 그래서 간지, 난가, 간지, 가다치, 난가, 간지. 또 보면 가다치는 모양, 형태, 상태, 자세. 모양 나오네, 모양, 색, 형태, 가다치, 가다치. 가다치가 좋다. 가다치란 말도 아는 사람도 있을 거야. 가다치. 난가, 난가는 무언가, 무엇인가, 뭔가. 그리고 간지는 아까 말했던 느낌. 모양, 무언가 그런 느낌? 모양, 무언가, 느낌. 말이 되죠. 그런 것 같습니다. 가다치 난가 간지. 요걸 쓰는지 안 쓰는지 모르겠어요. 시나리오에서 이걸 다 가다치 난가 간지를 쓰는지 가다치만 쓰, 간지만 쓰는지 모르겠지만 가다치 난가 간지. 요거는 내가 일본어 드라마에서 봤을 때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스키다따처럼 말이 완전 되는 것처럼 딱 쓰는 게 있는데 이거는 가다치 난가까지는 쓸 수도 있겠죠. 형태 뭐랄까 무언가 손나간지? 이렇게 말을 좀 치고 가다치 난가 손나간지? 그러면 형태랄까 뭐 그런 느낌? 그게 말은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가다치 난가 간지라고 쫙 말하는 건 못 봤어요. 중간중간에 말을 좀 집어넣어서 하는 건 좀 있을 수는 있겠는데 어쨌든 간에 가다치 난가 간지, 가다치 난가 간지 라는 게 있습니다. 느낌이라는 건 참 많이 쓰죠. 느낌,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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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한자라는 뜻도 있는데 느낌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리고 간지라고 한자가 또 여러 개 있는데 대표적으로 그걸 쓰는 거니까 일단 그 정도면 해두죠. 아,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요? 오늘 날씨가 삼월달하고 사월달이 날씨가 되게 지랄맞아요. 막 눈도 왔다가 비도 왔다가 영상이었다가 날씨 온도 차이가 막 낮이, 낮 기온이 어떨 때는 십팔 도였다가 어떨 때는 이 도였다가 막 개지랄 같습니다. 에...
어, 마음을 좀 한시라도 제가 풀어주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맨날 좀 제가 긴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되면. 머릿속으로 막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혼자 무언가를 한다는 거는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활동력을 좀 넓히고자, 활동의 영역을 넓히고자 활동성 있는 차를 하나 구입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렇게 되면 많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처음 이사 오기 전 마음 절대 잊어서는 안 되겠어요. 근데 사람이 자꾸 환경에 적응을 해가는 것 같아요. 이게 무서워요. 적응에 점점, 환경에 점점 이게 적응해가는 게 슬슬 막, 아, 막 마음이 없어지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하, 점점 하게 될 거야. 점점 하게 될 거야. 점점 하게 될 거야. 네.